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유형 익히기 시간인데요. 나눗셈 유형 익히기 시간입니다. 앞에 있는 문제 너무 쉬우니까 선생님이 빨리 넘어가고요. 여러분 뒤에 있는 조금 어려운 문제 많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보자. 이런 것들은 그냥 나누기 하는 거니까 쉽잖아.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6번. 은혜가 책 80권을 책꽂이에 꽂으려고 합니다. 책을 한 칸에 몇 권씩 꽂아야 합니까? 그랬어요. 80권을 책 몇 칸이야? 4칸에다 꽂아야 되니까 80 나누기 4 하면 되겠죠? 요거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요. 50 나누기 5의 몫은 5 나누기 5의 몫의 몇 배입니까? 50 나누기 5라는 거는 50 나누기 5는 몇이야? 50 나누기 5. 꼭 이렇게 안 해봐도 되는데 5, 1은 5. 그 다음 여기 0이니까 여기 0 붙이면 0 이렇게 끝났죠. 그죠? 50 나누기 5의 몫은 10이고요. 5 나누기 5의 몫은 1이잖아. 그지? 똑같으면 1이야. 맞아? 똑같은 수 나누면 1이잖아. 한 번 들어가 있다 이 소리야. 오케이? 그럼 몇 배야? 10배가 되겠죠. 그죠? 10은 1의 10배잖아. 연필 60자루를 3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하면 60 나누기 3 하면 되겠죠? 자, 넘어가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해보시고요. 너무 쉬운 거니까. 자, 보자. 잘못된 곳을 찾아 바르게 계산해보래. 60 나누기 5 했어. 60 나누기 5 했으면 5, 1은 5 이렇게 가야죠? 여기 들어가잖아. 한번 들어가니까 여기서 해야지. 그럼 1 빼서 1 여기 0 내려오고요. 5, 2, 10. 그래서 0. 5 곱하기 12가 60. 나머지가 없네요. 이렇게 되겠네. 그지? 가장 큰 수를 가장 작은 수로 나누어 몫을 구해보시오. 가장 큰 수를 가장 작은 수로 나누어 60 나누기 4를 해보라는 거죠. 4, 1은 4. 빼면 2 내려와서 0. 4, 5, 20, 0 이렇게 끝나서 몫을 구해보시오. 15가 되겠습니다. 90개를 6명이 똑같이 90 나누기 6 하면 되겠고요. 운동장에 남학생 38명, 여학생 32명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한 줄에 5명씩 서면 모두 몇 줄이 됩니까? 학생 다 해서 몇 명이야? 33, 60, 70명이죠? 70 나누기 5 하라는 거네. 자, 이거 뭐 여러분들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자. 자, 계산해 보시오. 그랬습니다. 4, 1은 4. 없죠? 그러니까 얘가 내려오면 4, 2, 8, 0. 여기까지 적어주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적어주는 거야. 알겠지? 0까지. 자, 다시 한번. 2는 4. 얘 내려와서 4. 2는 4. 해서 0까지 적어주는 거야. 꼭. 알겠냐? 귀찮다고 막 하면 안 돼. 자, 96 나누기 3, 62 나누기 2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요. 자, 보자. 여기는 너무 쉬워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23번. 88cm 끈을 4도막으로 똑같이 잘라서 리본을 만들려고 합니다. 한 도막. 자, 88 나누기 4 하면 될 것 같고요. 55 나누기 5 하면 될 것 같고요.
66, 귤 66, 감 36개가 있는데 바구니 3개에 귤과 감을 똑같이 각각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 한 바구니에 담은 귤과 감은 몇 개인지. 일단 귤 몇 개 넣어야 돼? 귤은 66 나누기 3 하면 되겠지? 그럼 22. 맞아? 맞아? 이거 바로 되잖아, 그지? 아, 감 36 나누기 3 그러면 12. 바로 되지? 바로 되지? <laughs> 바로 될 거야. 그러면 자, 다음은 귤과 감은 모두 몇 개인지 풀이과정. 한 바구니에 담은 귤, 감은 다 해서 몇 개야? 22 더하기 12 하니까 34개가 되겠네요. 자, 나눗셈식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으시오. 그래서 65 나누기 2는 32 나누기 나머지 1이잖아. 32 나머지 1. 65를 2로 나누면 몫은 32이고 1이 남습니다. 1을 65 나누기 2에 뭐라 그래? 나머지라고 하죠. 나머지라고 합니다. 자, 계산해 봅시다. 자, 하나만 해볼게요. 4, 1은 4, 6 내려와서 4, 1은 4, 2. 나머지가 몇이야? 2가 되겠죠. 나머지 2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자, 이것도 29번 해볼게요. 98 나누기 3인데요. 3, 3은 9, 8이 내려오죠? 0이니까 8만 내려오면 되잖아. 3, 2, 6. 그래서 나머지 2. 몫은 32, 나머지는 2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몫과 나머지 쓰면 될 것 같고요. 나누기. 나머지가 가장 큰 거야. 일단 뭐가 가능성이 커? 얘가 가능성이 커. 얘는 나머지가 3보다 작은 1, 2만 나와야 되고, 얘는 1, 2, 3만 나올 수 있고, 얘는 1, 2, 3, 4가 나올 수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가능성이 제일 큰데 일단 나눠봐야 알겠죠. 그죠? 35 나누기 3 해볼까요? 3, 1은 3. 여기 지금 5가 왔으니까 3, 1은 3. 나머지가 2가 되겠네요. 45 나누기 4 해볼까요? 4, 1은 4. 5니까 4, 1은 4. 그래서 나머지가 1이 되겠네요. 자, 56 나누기 5, 5, 1은 5. 그 다음 6 내려와서 5, 1은 5. 그래서 얘도 나머지가 1이 돼. 그래서 누가 가장 커? 얘가 가장 크네요. 그죠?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수. 그러면 9단 3단에 속하지 않는 거. 그걸 찾으라는 거잖아. 그치? 얘는 3으로 나누면 3, 1, 3 이렇게 될 것 같고, 그치? 이렇게 될 것 같고가 아니라 이렇게 되고, 얘 2, 1 하고 나머지 1 나오겠네요. 그죠? 얘 2, 2가 될 거고, 3, 1이 될 거고, 그치? 3하고 1 나머지 2가 되겠네요. 맞아? 선생님 지금 뭐 하세요? 선생님 지금 뭐 하세요? 나눠보면 돼. 여러분 나눠보세요. 이 3, 9, 6, 6, 9, 3 다 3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잖아. 그지? 얘들은 6은 나누어 떨어지고 4는 안 나눠 떨어지고 9는 떨어지는데 5는 안 떨어지잖아. 그래서 요거 두 개가 답이라는 거야. 그죠?
33번 나머지가 4가 될 수 없는 식을 기호를 찾아 기호를. 나머지가 4가 되려면 나누는 수가 4보다 커야겠지. 그지? 얘 6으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1, 2, 3, 4, 5까지 나올 수 있고, 얘는 1, 2, 3, 4, 5, 6, 7, 8까지 나올 수 있고, 얘는 나머지가 1, 2, 3, 4까지 나올 수 있고, 얘는 나머지가 1, 2, 3만 나오니까 리을은 나머지가 4가 나올 수 없죠. 그죠? 자, 그 다음 34번입니다. 구슬이 49개 있는데 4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진다면 한 명이 구슬을 몇 개씩 가질 수 있고 몇 개가 남습니까? 나눠보자. 49 나누기 4. 4, 1은 4. 아, 여기 내려오면 9. 4, 2, 8. 그러면 나머지가 1. 아, 몇 개씩? 12개씩. 12개씩 가질 수 있고, 아, 몇 개 남아? 한 개가 남네. 그지? <clears throat> 화전. 꽃 모양의 전을, 이렇게 꽃이 들어간 전을 화전이라 그래요. 화전은 찹쌀가루를 반죽하여 대추나 꽃잎을 붙여서 기름에 지진 떡인데 꽃잎이 57장 있고 화전 한 개에 꽃잎이 5장 붙인다면 만들 수 있는 화전은 몇 개입니까? 57 나누기 5 하면 되잖아. 57 나누기 5 하면 되잖아. 5개가 필요하니까. 5, 1은 5, 그 다음에 7이니까 5, 1은 5. 나머지 꽃잎 2개 남아. 꽃잎 2장 남는데, 꽃잎 2장 남는데 이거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지? 2장 남는 거 없어. 버려야 돼. 몇 개 만들 수 있어? 그러면 11개 만들 수 있네요. 그죠? 맞냐? <clears throat> 36번 초콜릿이 한 상자에 15개씩 3상자 있습니다. 아, 초콜릿이 몇 개 있어? <clears throat> 초콜릿이요. 15개씩 3상자 있으니까 3, 2는 3, 3, 5, 15, 45개 있습니다. 초콜릿이. 한 학생에게 2개씩 나누어 준다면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고 몇 개가 남는지. 그러니까 45개를 나누기 2 해보라는 거잖아. 그치? 45 나누기 2를 해보면요. 2, 2는 4. 그 다음 내려와서 5, 2, 2는 4. 그래서 나머지가 1이니까 아, 22에 나머지가 1이잖아. 그러면 22명한테 줄 수 있고, 그치? 맞아? 22명한테 줄 수 있고 몇 개가 남아? 한 개가 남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됐냐? 나머지 선생님이 안 푼 문제 그리고 풀었지만 좀 헷갈리는 문제 여러분들이 잘 마무리하세요. 알겠죠? 풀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꼭 물어봐야 돼. 오케이? 알겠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